암식이요법 4주 힐링스쿨을 개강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9차례 1일 암식이요법 스쿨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, 암 치료를 위해서는 음식을 가려 먹는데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를 끊는 것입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암에는 뭐 그렇게 이제 한다 하지만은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를 안 먹었을 때 몸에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우려를 많이 합니다. 뭐 그야 상식처럼 생각되는 일이기 때문에요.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 고기를 먹어왔지 않습니까? 그것을 바꾸려고 그러면 어떤 확신이 필요한데요. 그 확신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. 한 시간 와서 강연 듣고 그렇게 사람이 쉽게 바뀌겠습니까? 그래서 암 식이요법을 좀 더 체계적으로 좀 깊이 있게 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, 한 번에 2시간 반씩 모두 4번 와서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. 1시간 동안 식사를, 현미 채식을 하는 것을 직접 체험을 해보고 또 1시간 반 동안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. 그 교육 내용은 이 암 식이요법입니다. 그리고 또 왜 사람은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를 먹으면 안 되는가? 또 암의 전반적인 총론격인 암은 왜 생기는 것이, 뭘 가지고 암이라고 하고 왜 생기며 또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는가 하는 그런 이제 내용들입니다. 그리고 암은 잠과 매우 관계가 깊습니다. 잠이 부족하면 암이 잘 생기기 때문에요. 그래서 이 잠을 깊이 자야 된다 하는 그런 이 내용과 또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것들을 좀 배우게 되고요. 또 앞으로 이 혈액 검사를 자주 하면서 그 수치를 스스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. 혈액 검사는 하긴 하지만은 그 검사 수치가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혈액 검사를 하면서 스스로 내가 어떻게 혈액이 변하고 있다 하는 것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게 그런 어떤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. 뭐 그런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. 암식이요법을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4주 동안 힐링 스쿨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암 환자 200만 시대입니다. 요즘 뭐 젊은 사람도 암이 많이 생긴다는 걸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이거는 누구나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저도 그게 걱정이 되죠. 그래서 늘 조심을 합니다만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체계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다 싶어서 암식이요법 4주 힐링스쿨을 개강을 하려고 합니다.